네, 안녕하세요. 모터그래프 김상영입니다. 저는 오늘 인제 서킷에 나와 있습니다. 아, 진짜 이제 완연한 가을인 것 같아요. 날씨도 좋고 단풍도 저렇게 막 아, 울긋불긋하고요. 저는 오늘 인제 서킷에 막 격렬한 스포츠카를 갖고 오기보다는 굉장히 좀 흥미롭고 재밌는 차를 갖고 왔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모델은 인피니티 Q 오십 S 하이브리드 모델이고요. 최근에 출시된 모델은 여러 가지 디자인이 바뀌면서 더 블루 스포츠라는 이름이 더 붙었습니다. 이런 독특한 하이브리드를 가지고 인제 스피디움과 그리고 고속도로, 와인딩 도로에서 어떤 느낌을 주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페이스리프트라고 하기에는 조금 부족한 면도 있고 약간 연식 변경인데 좀 많은 것을 달리한 느낌이에요. 그래서 얼핏 보시면 신차가 출시됐어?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어쨌든 기본적으로 큐 오십의 디자인은 꽤 오래된 모델이지만 지금 봐도 뭐 촌스럽다거나 떨어져 보인다 이런 느낌은 거의 없습니다. 일단 인피니티 자체가 독창적인 디자인을 추구하는 경향이 있고, 기본적으로 스포츠 세단을 지향하는 만큼 넓은 차체 그리고 낮게 보이게 디자인을 했기 때문에 지금 봐도 상당히 세련되고 매력적인 부분이 많습니다. 근데 인피니티는 굉장히 좀 굴곡, 약간 유려한 그런 입체적인 그 미를 굉장히 좀 잘 살리는 브랜드예요. 그래서 지금도 이제 자연광이 이렇게 비치고 있는데 이 보닛의 불룩 솟은 부분 이렇게 음영이 지죠. 이쪽은 반짝반짝 빛나고 이쪽은 약간 어둡고 이쪽에 약간 굴곡이 또 살짝 있고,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좀 차를 입체적으로 만드는 것 같아요. 덜 심심하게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사실 더 심했어요. 예전에는 진짜 완전 볼록했는데 그거를 조금 더 샤프하게 다듬은 느낌입니다. 일단 이 헤드램프 디자인이 굉장히 공격적이죠. 뭔가 진짜 야수의 그런 눈매를 보는 것 같고, 하이브리드 모델이지만 굉장히 강렬해 보여요. 그리고 이 신형 모델은 이쪽 범퍼 하단 부분, 이 안개등 부분의 디자인이 조금 달라졌고요. 사실은 그전에는 이제 투톤도 아니었고 범퍼가 이제 길게 좀 밑에 립 스포일러처럼 조금 도드라진 부분이 있었는데 그걸 조금 다듬었고, 이 공기흡입구, 아래 공기흡입구의 디자인도 지금 신형이 와서 좀 달라졌습니다. 그러면서 뭔가 더 사실 크게 변하진 않았지만 강렬해진 느낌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휠 디자인도 조금 달라졌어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전 휠 디자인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고요. 일단 십구 인치 타이어, 그리고 던롭 제품의 약간 고성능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에스피 스포츠 맥스. 네, 옆모습은 크게 달라진 부분은 없고요. 상당히 좀 유려하고 이런 C필러의 독특한 디자인, 큐오십을 상징하는, 또 인피니티를 상징하는 그런 디자인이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네, 일단 체감적으로 가장 많이 느끼실 부분은 이 테일 램프 디자인, 이 부분에 있어서 아, 큐오십이 진짜 좀 달라, 뭔가 달라졌구나 라는 걸 느끼실 것 같아요. 램프의 디자인이 바뀌었다기보다는 구성이 달라졌어요. 예전에는 그냥 이렇게 램프가 동글동글 했는데 지금 약간 면발광식으로 엘이디를 니은자로 조금 더 존재감, 입체적인 존재감을 주고 있고요. 이 니은자 부분이 차체 끝 부분에 딱 들어맞기 때문에 뭔가 더 안정감이 있게 보이기도 하고 차가 넓어 보이는 효과도 좋습니다. 그리고 좀 쓸데없는 크롬이 이쪽 부분에 하나가 더 있었는데 그런 부분을 삭제하면서 좀 깔끔한 디자인을 추구했고, 이런 디퓨저도 생겼어요. 뒷모습만 보면 진짜 고성능 차를 보는 느낌입니다. 네, 트렁크 공간부터 살펴볼 건데요. 사실 이 차는 하이브리드고 배터리가 <laughs> 뒤쪽에 장착되다 보니까 트렁크 공간이 조금 실망스럽습니다. 골프백을 가로로 운 좋게 하나 정도 넣으면 꽉 찰 것 같은 공간이에요. 그렇게 넓지 않고요. 여러 가지로 지금 쓰임새도 그렇게 쉽진 않습니다. 여기 아마 골프백이 네 개가 들어간다고 지금 주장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넣으면 네 개를 넣을 수 있다 라고 말하고 있는데 쉽지 않을 것 같네요. 일단 뒷좌석 폴딩도 되지 않는 것 같고요. 여러 가지로 뭐 마감은 깔끔하지만 실용성에 있어서는 좀 큰 기대를 못 미칠 것 같습니다. 뭔가 여가, 여가 생활을 즐기기에도 좀 제약이 있을 것 같고, 하지만 이 트렁크 공간이 조금 협소하지만 뒷좌석 공간은 하이브리드라고 뭔가 침해받는 것들이 거의 없습니다. 자, 이 차 같은 경우는 컴팩트 스포츠 세단, 뭐 그렇게 부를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스팅어, 삼 시리즈, C클래스 등과 경쟁하는 모델인데요. 이건 진짜 지칠십이 좁은 거예요. 즉 이 차는 배터리까지 여기 밑에 있어서 시트가 좀 높은 편이거든요. 딱 타자마자 시트가 높다라고 느낄 수 있는데 거의 뭐 스팅어와 비슷한 수준의 뒷좌석 공간이 나오고 있어요. 굉장히 넓고, 머리 공간은 사실 제가 앉은 키가 그렇게 큰 편이 아니라서 머리 공간을 가지고 이렇게 불편을 삼는 경우가 거의 없는데, 저보다 키가 크신 분들이 뒷좌석에 타시게 되면 조금 답답하다고 느끼실 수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이 다리 공간 같은 경우는 굉장히 여유롭습니다. 그리고 이런 암레스트도 이렇게 잘 마련이 되어 있고요. 실내 인테리어 부분도 디자인이 상당히 좋아요. 고급스럽게 그리고 좀 세련되게 꾸미려고 하는 시도들이 좀 많이 엿보이는 것 같습니다. 재떨이가 아직도 있네요. 이렇게. 이거 옛날에 관광버스에서 재떨이 스타일인데 시거잭이나 유에스비를 좀 넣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어쨌든 이런 뒷좌석의 시트 소재, 그리고 이런 부분의 마감, 그냥 막 지나칠 수 있는 부분들인데 그런 부분들까지 마감이 꼼꼼하게 돼 있고요. 앞좌석에 가서 앞좌석도 사실 크게 바뀐 부분은 없지만 조금 몇 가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운전석은 사실 크게 바뀌진 않았는데요. 일단 바뀐 부분부터 먼저 설명을 해드리면 스티어링 휠의 디자인이 조금 더 날렵해졌습니다. 예전에는 조금 몽뚝한 느낌이 있었는데 지금은 좀 샤프하고 약간 비엠더블유 M 핸들 같은 디자인이 좀 이렇게 가운데가 뚫려 있는 디자인이 적용이 돼 있고, 일단 손에 잡는 느낌, 이런 부분들, 이런 굴곡들, 입체적인 부분들이 상당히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바뀐 부분이, 이건 확실한지 모르겠는데 이 기어 노브에 원래 이, 이런 식으로 생기지 않았는데 지금 엠블럼이 박혀 있고 좀 모습도 달라졌어요. 속에서 불빛이 들어오면 더 예쁠 것 같은데 그 정도까지는 안 했네요. 그 일단 스티어링 휠과 이 기어 노브가 인피니티 브랜드는 상당히 가깝습니다. 이게 한 뼘이 채 안 돼요, 저한테. 이 정도 올 수 있는 차가 뭐 팔십육? 뭐 이 정도 수준? 그래서 굉장히 가까워서 기어 노브를 조작하는 느낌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그걸 좀 장려하는 느낌도 있고요. 일단 쭉 살펴보시면 최신 디지털 뭔가 기술이 접목되진 않았습니다. 확실히 이 차가 나온 지 꽤 된 차고 이 디자인이 나온 지가 오래됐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없지만, 사실 그렇게 뭔가 시대에 뒤떨어진다는 느낌은 또 크게 들지 않는 게 장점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처음에 디자인했을 때 굉장히 디자인을 잘했다는 거죠. 그걸 일단 설명해 줄 수 있는 부분이 이 듀얼 모니터. 사실 지금 이제서야 듀얼 모니터가 많이 쓰이고 있어요. 최근에 뭐 포르쉐라든지 뭐, 뭐 레인지로버 벨라 이런 친구들이 듀얼 모니터를 시-, 쓰면서 이쪽과 이쪽을 아예 별개로 놓으면서 약간 편의성을 높이는 그런 걸 채택하고 있는데, 인피니티는 그걸 오래전부터 했다는 거죠. 그래서 윗부분은 사실 쓰임새가 거의 없어요. 윗부분은 진짜 우리나라에서 이런 내비게이션, 지금 아틀란이 국내 내비게이션이 적용이 돼 있고, 이 부분을 쓰는 데만 이 모니터를 쓰시면 되고요. 이 밑에 부분이 이제 여러 가지 기능들을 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굉장히 좀 뭔가 화질도 더 좋아 보이고, 운전석과 동승석을 좀 이렇게 갈라놓는 디자인도 있고요. 동승석은 네가 알아서 해라, 난 내가 알아서 하마, 이런 식으로 하는 부분도 있습니다. 주행 모드, 저는 이 드라이브 모드가 요즘은 주로 원형, 원형으로 하거나 뭐 여러 가지 방식이 있는데, 이 드라이브 모드가 상당히 좋은 게 쉬워요. 뭐 위로 올리면 스포츠, 스포츠와 individual로 올라가고, 내리면 에코, 뭐 스노우 이런 식으로 바뀝니다. 그래서 안 보고 조절하기가 진짜 쉬워요. 단번에 그냥 안 보고도 달리면서 주행 모드를 쉽게 바꿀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유에스비 단자가 이제 두 개가 마련이 돼 있고요. 십이 볼트 단자도 있습니다. 앞쪽에도 이제 십이 볼트 아울렛이 있어요. 그래서 뭔가 그런 전자장비를 아낌없이 쓸 수 있는 그런 환경을 제공하고 있고요. 이 차에는 이제 인피니티는 뭐 르노도 마찬가지지만 보스 오디오 시스템, 보스와 굉장히 좀 긴밀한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지금 이 차에는 보스 중에서도 거의 상위 모델이라고 할 수 있는 퍼포먼스 시리즈가 적용이 돼 있어요. 거의 이 정도면 포르쉐에 들어가는 수준과 맞먹을 거예요. 이 시트 같은 경우도 닛산이 굉장히 좀 자랑하는 거죠. 무중력 시트, 이른바 이 나사의 연구를 토대로 만들었다는, 나사와 같이 만든 건 아니에요. 디자인이 크게 다르다거나 뭐 그렇진 않은데 이상하게 편합니다. 이거는 진짜 어떻게 말로 설명을 드리기가 좀 애매한데, 그러니까 이렇게 앉는다고 엉덩이에만 하중이 쏠리진 않거든요. 약간 허리 밑부분이라든지 허벅지 부분, 이런 부분들을 골고루 약간 하중을 분산시켜 주면서 몸의 피로도를 조금 낮춰주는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오, 최근에 하이브리드를 굉장히 오랜만에 타기 때문에 저 주황색 선, 하이테크적인 미래적인 보닛을 본 게 굉장히 오랜만입니다. 엔진이 상당히 커요. 상당히 크고 좀 깊숙이 들어가 있습니다. 인피니티라는 브랜드 자체가 좀 퍼포먼스를 강조하는 브랜드이기 때문에 이 차 같은 경우도 차는 작지만 무려 삼 점 오 리터 엔진이 들어가 있어요. 삼 점 오 리터 대신 애킨슨 사이클이에요. 애킨슨 사이클이 폭발비와 압축비를 조금 다르게 하기 때문에 로스도 적고 여러 가지로 연비에 이득이 있습니다. 대신 하이브리드에 너무 초점이 됐기 때문에 성능에 못 따라올 수도 있는데, 인피니티 같은 경우는 엔진 회전수도 굉장히 좀 높여놨고 그 밸브 컨트롤이라든지 여러 가지 기술을 도입해서 그런 부분을 좀 만회한 것 같아요. 그런 부분은 일단 서킷에서 제가 달리면서 조금 더 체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오랜만에 인제에 나왔습니다. 대표님께서 이제 서킷 좀 자주 가라고 그래서 장비도 사주시고, 새 장갑, 새 헬멧. 아, 근데 새 헬멧이 적응이 안 돼서 귀가 너무 아파요. 제 목소리도 좀 제가 잘 안 들리고, 서킷 paddock에서 시동을 안 걸고 달리고 있어. 되게 이색적이죠? 하이브리드라 서킷을 조용하게, 마치 요즘 유행하고 있는 포뮬러 이, 이 레이스처럼 아주 조용히 paddock을 나왔고 이제 피트를 달리고 있습니다. 사실 저도 하이브리드 차를 많이 타봤지만 하이브리드를 가지고 서킷에 온 경험은 그렇게 많진 않아요. 하지만 이 인피니티 큐 오십 같은 경우는 굉장히 재밌을 것 같아요. 자, 다른 건 필요 없고요. 그 노멀 모드와 스포츠 모드의 갭이 좀 크기 때문에 일단은 저는 풀 파워를 쓸 수 있는 스포츠 모드로 달릴게요.
아, 이게 사운드를 너무 제어를 해놔서 이 타이어 소리라든지 엔진 사운드 이런 게 거의 안 들리네. 이거 뭔가 헬멧을 다시 손볼 필요가 있겠어요 지금. 자, 그래도 일단은 달리는 느낌은 하이브리드 같지 않아요. 이건 진짜 약간의 스포츠 세단 같은 느낌이 강하게 드는데, 확실히 그 가속 발진하는 느낌은 상당히 좋습니다. 전기 모터가 꽤 잘 밀어줘요. 근데 문제는 브레이크가 좀 이질감이 큽니다. 자, 가속 구간 힘이 굉장히 좋아요. 네, 일단 앳킨슨 사이클을 쓰고 있지만 배기량이 삼 점 오 리터나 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힘을 발휘해주고 있어요. 그냥 우리가 생각하는 무슨 소나타 하이브리드, 뭐 이에스 하이브리드와는 조금 성격상 다릅니다. 많은 부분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엔진의 힘이 괜찮고요. 그리고 전기 모터도 꽤 힘이 좋아요. 그래서 일단은 인피니티가 공개한 수치, 시스템 출력이라고 하죠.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삼백육십사 마력 굉장히 좋지만 확실히 하이브리드는 허수의 느낌이 조금 있습니다. 이 시스템 출력에 있어서요. 그래서 실제로 서킷을 달리거나 뭐 고속도로를 달리게 되면 삼백육십사 마력 정도의 힘이라고는 조금 부족한 느낌도 있어요. 확실히. 저도 지금 서킷에서 풀악셀을 막 하고 달릴 때는 삼백 마력이라고 느껴지진 않아요. 한 이백오십 마력 조금 넘는 스포츠 세단을 모는 느낌이고, 그래도 재가속을 할 때 이런 전기 모터가 분명히 도와주는 부분에 있어서는 어느 정도 하이브리드의 이득을 보는 것 같습니다. 아, 이 코너링 같은 부분, 사실 그 인피니티가 하이브리드도 굉장히 좀 이게 독특한 모델이지만 핸들링 부분에 있어서 다스라고 하잖아요. 다스. 다스는 누구 거죠? 인피니티 거죠. 기계적인 연결이 아니라 전자식 조이스틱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물리적으로도 연결이 돼 있지만 기본적으로 이 차는 액추에이터가 이제 양쪽으로 달려 있고요. 이제 액추에이터를 조절하는 그런 이씨유가 세 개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전자신호로 스티어링을 조절하는 아주 독특한 방식인데요. 일단 이 방식은 전투기, 뭐 비행기 등에서 쓰고 있는데, 어, 자동차는 인피니티가 처음입니다. 뭐 기어나 약간 그런 걸 통해서 하는 물리적인 것보다 반응이 빠르다고 해요. 인피니티의 주장은요. 네, 어쨌든 이 차 같은 경우는 승차감 그리고 스포츠 주행 여러 가지로 만족시켜 줄 수 있는 서스펜션 세팅 찾다 찾다가 앞에는 더블 위시본, 뒤에는 multi-link 서스펜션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예전에 그 G 시리즈, 지 삼십칠 이 친구들에 비해서는 큐오십이 조금 더 단단해진 느낌이에요. 댐핑 스트로크도 많이 짧아진 것 같고요. 그러니까 조금 더 유럽 특징에 잘 맞춰져 있는 그런 느낌입니다.
그래도 인피니티가 빠른 하이브리드에 대해서는 굉장히 일가견이 있습니다. 엠 삼십오 에이치가 세계에서 가장 빠른 하이브리드 카라는 신기록을 갖고 있기도 했었고요. 지금 이 시스템 자체가 그 엠 삼십오 에이치에 들어가는 게 거의 이제 발전돼서 들어가 있습니다. 굉장히 좀 심플해요. 도요타 같은 경우는 하이브리드 구조가 좀 복잡한데 지금 인피니티 같은 경우는 이제 거의 뭐 직렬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변, 뭐 모터, 변속기, 엔진, 그리고 클러치가 두 개가 있어서 클러치가 각자 뭐 엔진의 동력을 끌는다. 그리고 변속과 발전을 한다. 그래서 one motor two clutch, 약간 뭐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안전장비가 지금 너무 자주 개입해서 사실 뭘 할 수 없는 상황이에요. 이렇게 급브레이크를 밟을 때는 조금 불안한 느낌도 있어요. 확실히 이 브레이크가 에너지 회생제동 시스템이 같이 엮여 있기 때문에 조금 일반적인 차에 비해서 손해를 보는 것 같고, 이질감도 클 뿐더러 기본적인 성능도 그렇게 우수한 편은 아닙니다. 아, 이게 확실히 소리가 안 들리니까. 자, 브레이크 밟으니까 어, 브레이크가 지금 이제 안 듣기 시작했어. 브레이크가 안 올라와 이제. 어쩜 좋아해. 아, 브레이크가 너무 약해. 지금 타는 냄새가 솔솔 나고 있고 지금 상태가 매우 안 좋아요. 역시 하이브리드는 하이브리드다. 이 차는 구일팔 스파이더가 아니다. 약간 출력 자체는 상당히 좋은데 확실히 서킷에 달리다 보면 이제 극한의 상황이 왔을 때는 한계가 상당히 빨리 드러난다. 근데 사실 큐오십은 이 큐오십 에스 하이브리드가 끝판왕이 아니에요. 지금 최근에 삼 점 영 리터 트윈 터보 엔진을 큐오십에 넣고 있는데, 이제 그 녀석이 이제 제대로 된 이 지칠십과 스팅어의 라이벌이겠죠? 어쨌든 그렇게 막 강력하고 약간 좀 폭력적인 그런 느낌을 주지는 못하지만 어쨌든 하이브리드 차가 이 정도를 달릴 수 있다, 이 정도로 흉내를 낼 수 있다는 거는 뭐 좀 고무적인 거고, 하이브리드의 여러 가지 발전 방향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네, 인피니티가 이 around view를 상당히 예전에 만들었어요. 지금은 거의 이제 많은 차들에게 적용이 되어 있지만 거의 인피니티가 선구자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 조금 뭐 촌스러울 수도 있는데 그래도 인피니티가 이거를 계속 발전시키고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인제에서는 저런 차들이 있어요. 굉장히 친환경이 중요한 시대고, 어, 정말 북극곰들이 살 자리가 없어서 지금 멸종해가고 있는 상황인데, 저렇게 막 기름 막 팡팡 쓰고, 어? 막 배기가스 막 나오는 차들을 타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이 서킷 내에서는 이브이 모드로 전혀 엔진을 쓰지 않는 거죠.
이 배터리로만 가고 있잖아요, 제가 지금. 하이브리드가 처음 나왔을 때 뭐 디젤의 여러 가지 장점, 디젤로도 충분히 하이브리드를 능가할 수 있다, 뭐 이런 얘기들이 많이 있었고, 실질적으로 디젤도 연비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하이브리드가 조금 묻히는가 싶었지만, 이런 식으로 아예 엔진을 쓰지 않고 달릴 수가 있기 때문에 거기서 오는 여러 가지 장점이 있어요. 일단 굉장히 조용하고요, 뭐 진동이라든지 이런 것도 없고, 이산화탄소도 배출하지 않고, 정말 효율적으로 쓰게 되면 연비를 무한대로 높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인피니티 이 큐 오십 같은 경우는 전기 모터로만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갈 수 있다고 해요, 이론적으로. 이렇게 쉽지는 않은데 자동차 전용도로, 뭐 강변북로라든지 올림픽대로를 이제 시속 팔십 킬로미터가 제한이잖아요. 그 속도로 달릴 때 아주 작은 힘으로만 페달을 밟아도 이 전기 모드가 작동이 되고 쭉 갈 수 있습니다. 꽤 오래 갈 수 있어요. 배터리 용량은 그렇게 크지 않지만 적극적으로 써요, 굉장히. 그래서 지금도 가득 출발했는데 <laughs> 벌써 두 칸 달았죠? 근데 빨리 닳기도 하지만 충전도 빨리 돼요. 어, 세 칸 됐, 세 칸 됐네? 대신 엔진을 조금 써서 달리게 되면 금방 차요. 제가 봤을 때는 고속도로 들어가기 전에 이 배터리를 다 쓰면서 또 다시 완전 충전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지금은 엔진을 구동을 했습니다. 일단 winding에서는 조금 서킷이랑 성격이 다르죠. 서킷은 진짜 극한의 상황, 극한의 상황이고, 이런 winding은 여유롭게 속도와 재미를 즐길 수 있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롤도 지금 잘 억제되어 있는 부분이고, 어떻게 보면 서킷보단 이런 winding road가 더 잘 맞는 것 같고요. 스포츠 모드로 조작을 하고요. 스포츠 모드를 놨을 때 스티어링 반응이라든지 가속 페달의 이 담력, 그리고 서스펜션 느낌, 이런 것들이 꽤 많이 달라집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달리면 이건 <laughs> 친환경차가 아닌 느낌, 이건 진짜 스포츠카잖아요. 오, 이 사운드. 사실 서킷에서는 아까 너무 헬멧이 타이트해서 이 소리를 못 들었는데 지금 이 소리를 들으니까 아, 역시 어쨌든 이 차는 인피니티구나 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이쯤에서 일단 연비를 또 봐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도착했을 때 어느 정도 연비가 나오는지 체크를 하기 위해서 <laughs> 이렇게 정말 미친 듯이 밟고 서킷을 달리, 달리, 서킷 달리고 이렇게 오니까 연비가 뭐 거의 삼, 삼 수준인데. <laughs> 제설, 어, 나 이런, 이런 연비는 태어나 처음 봤어. 연비를 재설정을 해놓고 그렇게 느리게 달리진 않을 거예요. 그리고 에코 모드를 특별히 주지도 않을 거고요. 와인딩을 재밌게 달리면서 고속도로도 조금 빠르게 달리면서 연비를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배터리가 다시 또 <laughs> 가득 찼죠? 이 되게 신기해. 아, 이런 말 해도, 해도 되나? 좋은데, <laughs> 좋은데 잘. 어쨌든 그렇습니다. 회복이 빨라요. 빨리 지치는데 회복도 빠릅니다. 한 번에 오래 가는 걸 선호할 수도 있는 거고, 이렇게 자주자주 하는 걸 선호할 수도 있는 거. 토끼! 토끼는 빠르죠. 근데 문제는 사실 연비도 제가 아까 도심에서 테스트를 해봤을 때는 상당히 준수했습니다. 배터리를 적극적으로 쓰기 때문에 이 막히는 도로에서도 연비가 그렇게 나쁘진 않았어요. 이 성능에 비해서요. 근데 문제는 연료통이 조금 작은 것 같아요. 지금 절반 정도 차 있는데 백칠십 킬로미터 정도를 갈 수 있다고 해요. 성격에 따라서 조금 달라지기도 합니다. 아마 이런 식으로 달리면 조금씩 늘어날 것도 같아요. 그러니까 웬만큼 가속 페달을 밟지 않으면 이천 알피엠을 넘어가진 않는 것 같아요. 네, 저희가 다섯 시 반쯤에 인제 스피디움에서 출발해서 서울 마포구 성산동에 있는 모터그래프 이제 본사 거리로 한 이백 킬로미터 정도 되고, 제가 이렇게 늦게 달린 것도 아니에요. 굉장히 좀 원활하게 달렸고, 어떻게 보면 좀 정속 주행하는 차들보다 조금씩 템포를 좀 빨리 가져가면서 달렸습니다. 연비는 아직 공개 전인데 주행 가는 거리가 저희 아까 처음에 한 백칠십 정도 됐거든요. 주행 가는 거리가 백칠십 정도 됐는데 이게 뭔가 경제 운전을 하고 네가 이런 식으로 운전하면 주행 가는 거리가 이백칠십삼 킬로미터야 이런 식으로 늘은 거예요. 그러니까 생각해보면 주행 거리가 백 킬로미터를 늘었고 저는 이백 킬로미터를 더 달려온 거죠. 그러니까 부드럽게 운전하는 게 삼백 킬로미터 정도의 이득을 줄 수 있는 거죠. 자, 연비는 오 점 구, 백 킬로미터, 오 점 구 리터로 백 킬로미터를 갈 수 있다예요. 지금 이 차가 공인연비가 십인데 지금 제가 이백 킬로미터를 달렸을 때 한 이 정도 나온 거죠. 배터리를 적극적으로 쓰고 적극적으로 충전하면서 달리면 굉장히 연비도 좋게 가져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끝!
네, 아주 다양한 환경에서 인피니티 Q 오십 S 하이브리드 더 블루 스포츠를 체험해 봤습니다. 어, 일단 powertrain이나 여러 가지 부분들은 크게 달라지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전과 그런 부분이 큰 차이는 없었지만 그래도 확실히 좀 뭔가 새로운 기술들, 그리고 하이브리드, 좀 하이브리드가 성능을 강조했을 때 어떤 모습인지 다시 한번 좀 각인이 된 것 같습니다. 일단 서킷을 달리기에 그렇게 크게 적합한 차는 아니었지만 충분히 부드럽게 주행을 한다면 어느 정도 재미를 느낄 요소들이 분명히 많이 있었고요. 무엇보다 일단 와인딩이라든지 뭐 고속도로 정속 주행할 때 연비 뭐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하이브리드의 장점, 그리고 다스의 장점, 이런 것들이 좀 명확하게 나오는 것 같았습니다. 어느 정도의 약간 성능, 그리고 편안함, 그리고 고급스러움, 이런 부분들을 전부 갖춘 차이기 때문에 내가 한 가지에 너무 초점이 맞춘 차는 좀 힘들다, 여러 가지 좀 다방면으로 평균 이상을 해야 된다, 뭐 그런 차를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좋은 선택일 것 같습니다. 네, 저는 모터그래프 김상영이었고요. 다음에 더 좋은 차로, 더 재밌는 차로 여러분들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